형제 드디어 출발합니다. 셋째. 우리 자녀들도 늘 행복해야 돼요. 전 국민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세요. <laughs> 이번에 제가 전국 노래자랑에 한번 나가려고 <laughs> 저번에 22살 때 나갔었는데요. 뭐라 그럴까. 첫 번째로 나가면은 이제 노래를 조금 잘하는 사람을 첫 번째로 내보내고 그랬었어요. 근데 TV에 나온다니까 떨려갖고 상을 못 샀어요. 그 전에 제 친구가 콜라텍인가 뭔가 거기 데리고 가갖고 토요일 일요일마다 장기 대회를 하는데 제가 거기 가기만 했다 하면은 일본으로 상 탔어요. 교회에서도 대상 탔어요. <laughs> 저희 엄마가 너 장기 좀 보여달라고. 그래가지고 어제 엄마한테는 기일에 형제들과 같이 참여하여서 같이 어머님 사진 보고 왔어요. <laughs> 어차피 그곳에는 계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형제를 사랑하라 하니 그냥 같이 동행했어요. 혹시라도 많이 어려우신 거 다 국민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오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면은 후회가 없어요. <laughs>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늘 기도하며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늘 응원해 주신 대한국민에게 충성! 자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, 사장님.
네.
<laughs> 예, 감사해요. 예. 안녕하세요, 여사님. <laughs> 예. 하나, 둘, 셋, 예. <laughs> 자.